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츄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빅 서프라이즈 2편을 제가 찍었는데 영상이 안 올려져가지고 오늘 제가 뜯은 거라도 찍으려고. 얘들아. 이 안에 담겨있습니다, 아이들이. 자, 첫 번째 친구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아직 옷을 안 입혔거든요. 헛. 짠, 첫 번째. 짠, 너무 깜찍해. 이 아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 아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기가 되게 귀여워요. 짠, 낼름낼름이. 낼름낼름. 귀엽죠? 옷은 지금 입으면 안 되는데. 자, 옷 벗기면 귀엽죠? 자, 그리고 전 엄마예요. 얘 아기도 있어요. 둘이. 얘 아기도 엄청 귀여워요. 짜란. 자, 여기 물병. 옷, 반짝이 옷. 다이아몬드 가방. 이거는 열쇠고리 같군요. 안경, 여러분 안경 쓰고 보실래요? 안경 쓰고 또 뭐가 보이긴 보이네. 보이죠? 바지. 그리고 반짝이. 반짝이 앞치마. 그리고 귀여운 휴대폰. 휴대폰. 그리고 좀. 그리고 짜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짜잔, 두 개. 그리고 오, 치마. 반짝이 치마. 오, 여기는 콜라인가? 짠, 예쁜 옷. 이건 저번에 그 물에서 나왔던 거를 다 빼줄게요. 됐다. 물에서 나온 게 진짜. 구두, 일로 나오렴 구두들아. 좋은 구두.
그리고 인라인 그리고 미니미니한 옷이 있어요. 너무 많은데? 옷인 것 같아요. 좀 저런 향수인가? 향수 같아요. 신발 한 켤레. 한 켤레 내가 또 집어 던졌나 보다. 야, 이거. 아, 여기 있다. 한 켤레. 하고 마지막으로 짠! 목걸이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제가 어제 뽑았는데요. 생각보다 어른들보다 이 아이들이 더 귀여워요. 어린이니까 귀엽긴 하겠지만 얘네 둘 중 제가 일단은 다 꾸며볼게요. 아이들은. 잠깐만요. 제가 균형 맞추고 이제부터 패션쇼가 됐다. 패션쇼가 시작합니다. 먼저 이 아이를 제가 옷을 입혀줄게요. 옷 입히는 것도 또 엄청 어려운 거 아니야? 대박. 빅 서프라이즈가 <laughs> 잔인해. 잔인한 건 보지 마세요. 짠! 이거랑 그리고 이 보라색 신발 반짝이 신발 신겨줄게요. 신겨주고 한 켤레 더. 짠. <laughs> 내 이름은 보라. 반짝반짝반짝반짝 너무 예쁜 반짝반짝. 우리 아이도 입혀야겠다. 호호호. 엄마 어디 갔지? 패션쇼 가했는데. 엄마 오기 전 나도 패션쇼 따라갈 거야. 이 상태로 가면 못 들어가게 할 테니까. 엄마가 애기 때 입었던 유명 스타 옷을 입으면 나도 스타인 줄 알고 들어보내주겠지. 호이자. 어후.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됐다. 우리 엄마 있는 데로 갈 거야. 옷 좀 잘 입혀주고. 이제 우리 엄마 있는 데로 갈 거야. 어머나, 내가 질 순 없지. 나도 옷 입어야지. 무슨 옷을 입지?
대충 그냥 이 옷을 입힐까? 어머나, 아주 잘 어울려. 잘 어울리지 않고. 반짝이 반짝이 떨어진다. 와, 반짝이 되게 많이 떨어져요. 저한테 언젠가는 구독자가 많이 오겠죠? 언젠가는. <laughs> 짜잔. 반짝이 너무 많이 떨어져. 으. 이제 패션쇼 가야지. 열람 엄마 가버렸네. 나도 옷 입어야지. 이 옷이 잘 어울리겠고. 아이는 잔인하게 안 나와서 다행이네. 패션쇼 시작하는 건 좋은데 너무 무리하게 시작하지 맙시다. 얼굴 공개도 조만간 해야겠죠? 구독자는 없지만. 맞다. 얘 신발을 안 시켜줬네. 애기들한테 이 신발 맞으려나? 아이들이 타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이만큼이나 발이 안 들어가는 갓난아기는 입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 안경 쓰는 구멍이 있네. 영상 쉬겠습니다. 영상은 없던 걸로 할게요. 생각해보니 제가 영상을 좀 조금 올렸다, 이런 것도 있고, 너무 영상을 재미없게 올린다 이런 뜻도 있고, 그래서 그냥 전 영상만 올리는 그냥 인기 유튜버는 안 돼도 돼요. 안경을 썼군. 안경이 쓰니 보라색이 보이는데 우리는 그럼 뭐가 되는 거지? 향수. 어우, 간단하게 다이아몬드 가방에 내 핸드폰에다가 프린트.
그리고 패션 옷, 패션 옷, 그리고 있나요? 짜란, 내 가방 완성 갈 거야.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빅서프라이즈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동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재미있는 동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재밌는 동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냥. 재밌는 동영상으로 오겠다냥. 그럼 다음에도 오겠다냥. 그럼 다음 영상 기대하라냥. 그럼 운이 좋을 거다냥. 그럼 안녕냥.